연기보다 밤의 세계를 택한 여자 연예인 TOP4. 몸 팔아 스타 된 연예인 더러운 비밀. 배우 김정민은 한때 순수한 이미지로 큰 사랑을 받았지만 한 커피 프랜차이즈 대표와의 금전 스캔들로 대중의 실망을 샀습니다. 얽힌 금액만 20억 원에 달했고 사기 및 법적 분쟁까지 이어지며 연예계에서의 활동이 사실상 중단되었습니다. 손담비 역시 가짜 수산업자와의 관계로 사치와 윤리적 책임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명품 선물과 사기 사건은 그녀의 이미지를 크게 실추시켰고 이후 방송 활동을 쉬며 가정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여전히 대중의 시선은 싸늘합니다. 가수 진아의 경우 성매매 스캔들로 이름이 오르내렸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속 기획사 브로커가 접근해 금전 대가 관계를 알선한 혐의가 드러났고 법적 판결이 그녀의 커리어와 이미지를 심각하게 훼손시켰습니다. 끝으로 김아중은 성공 이면의 스폰서, 루머와 인맥 중심의 논란으로 대중의 의심을 받으며 법적 분쟁까지 맞닥뜨렸습니다. 이 모든 사례들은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감춰진 대가와 윤리적 문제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